붕붕아 퇴근이다. 차박. 어디로 차박 가지? 미단시티 텐트존으로 갈까요? 을왕리로 갈까요? 선녀바위로 갈까요? 삼목항으로 갈까요? 그래, 결정했어. 일단 삼목항에 가자. 오늘은 피곤해서 직장에서 가까운 삼목항에서 차박을 할까 합니다. 아, 미단시티까지 가기도 피곤해. 일단은 여기서 스텔스 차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그치고 일요일과 어린이날에는 나들이하기 좋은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어린이날을 맞아 나들이객이 많아질 걸로 보이는 가운데 이틀 동안은 산불 위험도 커질 걸로 예상됩니다.
골프장 18번을 페어웨이 옆에 차려진 체험관에 갤러리들의 발길이 줄을 잇습니다. 10대 소녀들부터 장년층까지 화려한 조명 아래 신나는 K-팝이 흐르는 공간에서 우리 음식을 맛.
어우씨, 맛있겠다. 나도 과일 깎아 먹어야지.
해물찜이랑 소주 먹을게요.
네, 맛있게 드세요. 나도 먹을 거예요. 난 막걸리.
지금 굉장히 큰일 났습니다. 지금 말도 안 되는 산길 경사를 올라가고 있어서 스로틀을 계속 이렇게 누르면서 올라갔단 말이에요. 아, 간거했는데 바퀴가 안 움직이는데 계속 컨트롤러를 누르고 있으면 컨트롤러에 엄청나게 부하가 가는데 지금 그래서 컨트롤러가 망가졌습니다.
그러나
그래서 지금 전기 자전거가 작동을 안 해요. 30kg짜리 그냥 무거운 자전거가 돼버렸어요. 심지어 여기 산속이거든요. 저 얼만큼 왔는지도 모르겠는데.